엄마가 절로 가? 엄마가 절로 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제가 하면 돼요.
나한테 온다고 자꾸 그러는 거야. 할머니한테 온다고. 이거 뭐야?
비디오.
그 조그마한 거 있어?
예.
자, 촬영할게요. 우와, 이거 뭐예요? 자, 카메라 보시고요. 어머니, 아버님 같이. 자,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활짝, 엄마 활짝 카메라 보시고, 어머니 카메라 렌즈 보세요. 자, 한 번만 더 갑니다. 하나, 둘,
저거 달라고. <laughs> 달라고.
네, 자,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자, 다시 한 번. 네, 자, 할머니, 할아버지. 신가부터 올라갈까요? 신가 올라가실게요. 할아버지, 할머니 먼저 올라가실게요.
아이.
네, 같이. 자, 할아버지, 할머니가 중간으로 올라가시고요. 우리 저 주한이를 안을 거예요. 지금 안 계세요?
할머니 할아버지만 올라가요.
그럼 외가부터 먼저 갈까요? 외가?
아니, 언니.
아, 안 계세요?
언니 안 하잖아. 빨리.
아, 그러면 아니요, 좀 이따 그러면 찍고요. 우리 애기 집사님 먼저 찍을게요. 집사님 먼저 준비. 아, 잠깐만 내려오실게요. 네? 다 오셨어요? 어머니 오셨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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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랑 명수랑.
자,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중간에 가셔서 주한이를 안을게요. 그 다음에 양쪽에 가족들. 할머니 올라가세요. 할머니가 먼저 올라가셔야 돼요. 할아버지 안으세요. 할아버지도 이렇게 안으셔야 돼요. 엉덩이를 받쳐서. 엉덩이 받쳐주세요. 저쪽 손이 이리로 넘어가야 돼요. 오른손이 저쪽으로, 할아버지 저쪽으로. 그럼 할머니가 이쪽으로 오실 거예요. 네. 자, 엄마는 이쪽으로 하시고요. 자, 형님들 가족 이쪽으로 오시고요.
영아, 애기 모자 삐뚤어졌어.
자, 형님 쪽 가족은 이쪽으로 가시고요.
네. 자, 됐습니다. 촬영할게요. 오, 여기 보세요. 다 같이. 하나, 둘. 잠시만요. 두 분 자리 좀 바꿔주실래요? 네, 네, 죄송합니다. 늦게 봤네. 네, 그렇게, 네, 그렇게 해서. 네, 됐습니다. 촬영할게요. 하나, 둘, 까꾸! 여기 한 번. 자, 한 번만 더 카메라 보시고요. 카메라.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 잠깐만요. 할머니, 할아버지 그대로 계시고요. 자, 아빠가 여기 어머니 좀 뒤로 가세요. 오, 알아서 쉴게요. 자, 카메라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 둘, 까꾸! 하나, 둘, 까꾸! 한 번만 더 그대로 갑니다. 까꾸! 네, 됐습니다. 외가댁 가실게요, 외가댁.
하늘.
자, 우리 할아버지만 안아주세요.
알았어.